네, 제10회 고용노동부장관기 전국족구대회 50대부 결승전 시작했습니다. 네, 황주수 선수의 오토파킹 서브. 아이고, 선취점 올립니다. 대구 불새 공격수가 이름이 김하룡 공격수네요. 네, 임하룡이 아닙니다. 김하룡.
예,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괜찮아요. 무거워요.
11시에 주차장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의자 형님 갖다 드리면 여기 있다가 바람이 넘어지면 잡으면.
예, 진장부 한국타이어 부산 더이스트 한국타이어 팀은 1쿼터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강타 맞추지 저렇게 페인트까지 잘하니 수비들이 어떻게.
다 못 잡는 거죠.
예,
그러면
달려들어요.
그러니까 그 패턴을 읽으면
그 패턴 읽기가 쉽지 않던데.
예, 60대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더 경기 하우로 대전 한박클럽청 달구벌 팀은 본부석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5대3 리드 오토파킹 대구 불새 3.
의료진, 의료진.
약 먹으면 된다니까 이거. 소염 진통제. 아까 60대 공격수도 이거 먹고.
네, 9대 7입니다. 9 오토파킹 7 대구 불새. 끝나면 바로 좀 못 찍겠네. AT하고
장한홍 부회장님, 장한홍 부회장님, 경기 보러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이고, 순간적으로.
예, 전국 60대부 경기 해오로 계좌번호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해오로 대표자께서는 계좌번호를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전국 일반부 결승은 10분 후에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10회 고용노동부장관기 전국족구대회 직장부 결승전을 1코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승팀은 한국타이어 대 부산 더이스트, 부산 더이스트 대 한국타이어겠습니다. 동호 여러분은 본부서 인사 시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 차렷 경례 바로 예, 심판님은 경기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13 대 11. 네, 세트 포인트.
바람 분다. 아니 어때?
오, 수비 좋은데.
네. 준비하자. 제10회 고용노동부장관기 전국족구대회 일반부 결승전을 2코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 오는 팀은 남양주 H, 광주 더이스트, 부산 더이스트, 남양주 H 팀이 되겠습니다. 동의로는 법무선 인사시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 차렷 경례. 네, 바로 네, 심판님은 경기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 에이, 왜 거기까지 와?
아니야,
네가 잡을 수 있는 건데.
같아요. 네, 50대부 강남 회오리 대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60대부 한남클럽입니다. 네. 근데 유니폼이 재질이 같은 듯 다르네요.
아니, 예.
네.
아니, 진짜.
엄청 좋은다니까. 이거는 좀 뭐랄까 면이 조금 있어가지고 튼튼한 게 있답니다.
내 여지껏, 아니, 족구 37년 하는 동안 이렇게 입고 전부 다, 좋은 유니폼 처음 입어봐요.
이거는.
싸고.
그렇습니까?
그래요?
아니, 땀을 내가 많이 흘리는데, 이거 입으니까 땀을 안 흘려.
아, 그런 유니폼이 있어요?
예, 그런 처음 입어봤어, 그죠?
디자인도 이쁩니다. 네, 한번 돌아보시죠. 디자인도.
아우, 형, 이거.
어우, 쌈박하네.
이거,
네, 어우.
옷이 안 달라붙게 생겼어.
그렇네.
예, 땀이 안 나.
그냥 딱 이게.
누구한테 구입하면 되죠? 네.
아, 야, 최희수 씨한테 났어.
저 01항인데.
공이랑. 예.
아, 네. 옷 좋은 것 같습니다.
야, 박영상, 박상영, 김상영, 김상영한테.
아, 유니폼 어디서 판매, 어디서 하는 겁니까?
네, 지금 여기, 요 밑에 전화번호 보이죠? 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옷은 진짜 좋아요.
아니, 옷이 진짜 좋네.
아, 요거 또 우리도 저걸로 바꾸자고. 이게 훨씬 낫다니까요.
근데 여기 니네들은 다.
예.